준비한 대로만 하자.
긴장된 표정으로
무조건 붙는다.
건물에 들어서는 한 여자.
누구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스캔하고 여길 뜬다.
면접 지원자 송경이었죠. 하지만 이곳은
알리 노플 카이사 올라간다.
체계라고는 일도 없는 가족 회사였습니다.
뭐지?
아, 그 면접인가 보다. 저번에 누가 지원했길래 내가 시간 될 때 오라 그랬거든.
회사는 진돗개 일 호가 발령되고
야, 닉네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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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닉네임.
십 초 세팅을 마친 뒤 문을 열어주죠.
안녕하세요.
잠깐 앉아서 기다리세요.
들어서자마자 사무실을 빠르게 스캔해보는데 허나 그녀의 안목은
뭔가 힙해. 실리콘밸리 창고 냄새가 난달까? 이런 데서 글로벌 기업들이 다 생겼다지?
처참했죠. 이어서 하나하나 체크해보는데
그래, 좋아야 좋아. 오케이. 쓰레기통도 잘 비워졌고.
그녀의 마지막 체크리스트는 화장실.
음, 화장실까지 통과.
아주 완벽해 보이는 회사에 조커 뺨치는 스마일을 장식하죠. 하지만 그 시각 밖은
야, 엄마가 주말에 화장실 청소해준 거 맞지?
야, 닉네임 쓰라니까 이서백에.
초긴장 상태였습니다.
저기?
둘 다 닉네임 뭔데?
음.
제임스, 우리 마실 것 좀요.
그렇게 졸지에 제임스가 돼버린 채영.
아, 저요.
Yes.
제임스.
저 새끼가 쳐 돌았나?
알겠어요. 켄터키.
바로 켄터키로 복수를 갈겨주죠.
저는 얼그레이 티로 부탁해요.
이 꽁트가
닉네임을 쓰는 회사라.
송경의 눈엔
선은 지키면서도 친근한 분위기. <laughs> 트렌디하다 진짜.
너무나 근사해 보였습니다.
어, thank you.
이어서
단도직입적으로 물을게요.
본격적인 면접이 시작되는데
가족회사 괜찮아요?
네, 그럼요. 괜찮습니다.
그런데
<laughs> 그럼
면접 질문은
내일부터 출근하시죠.
이걸로 끝이었습니다.
저 합격인가요?
축하합니다.
엘티이급 합격이었죠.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파이팅!
화이팅.
아, <laughs> 코로나.
그렇게 취뽀를 갈긴 송경은 화성까지 날아갈 것 같은데 가족회사에 대해 검색을 해본 뒤 잠시 싸늘해지지만 취뽀에 취해
아이 뭐 설마 다 그러겠어.
혜정이에 빙의합니다.
내일부터 출근 flex! 취뽀 한 방에 성공!
다음날 출근 첫날
감사합니다.
트렌디 회사답게
본인 닉네임 하나 생각해서 알려줘요.
닉네임부터 정하고 있던 그때
닉네임.
음.
아, 네.
누군가 급하게 들어오더니
야, 화장실 안 붙지? 어, 못 보던 얼굴이네.
급동을 갈겨버리죠.
너 왜 저래?
몰라.
어, 아빠?
몇 분 뒤 젠틀맨으로 변환해서 나온 아버지는
반가워요?
정식으로 인사를 하는데
이 손 건조하다. 뭔가 불길하다.
즉
또 손 안 씻었지? 아, 화장실 갔다 오면 좀 닦어. 이게 이게 이렇게 안 돼 이게?
그렇게 말 그대로 지리는 첫인상을 남겨준 아버지는 떠나버리고
자, 오늘부터 이거를 편집해 주시면 되는데.
아, 근데 빠르게 화장실만 손.
아, 네네네. 갔다 와요.
몇 시간 뒤 점심과 함께 돌아온다.
피시가 왔습니다.
이라샤이마세!
오늘 아침 내가 살게.
상수형 뺨치는 punchline과 함께 첫 점심이 시작되죠. 그런데
근데 젓가락질을 특이하게 하네요.
꼰꼰의 향기가
음, 저는 이거 편하더라고요.
에이, 편하긴. 방금도 그게 흘릴 뻔했는데.
진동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아빠?
체하겠어. 그냥 밥 좀 먹으면 안 돼?
I'm sorry. 아니, 나 그냥 편하게 먹으라고.
신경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가 족됐네.
몇 분 뒤 아빠가 물러가자
얘네가 팔십!
딸까지 등장하고 지옥 같은 팔씨름 대결이 펼쳐지죠.
둘, 셋, 넷!
나는 일만 잘하면 돼.
이어서
나왔어.
동네 친구까지 놀러옵니다. 그야말로 그냥 가정집이 따로 없었죠. 심지어 싸대기 오만 팔천 대 마려운 지리는 웃음소리에 이은 화생방규.
무슨 냄새야?
게다가
아, 내일까지 해도 되는 거잖아.
아니, 네가 할 수 있다며.
아, 얘넨 또 뭐야.
자매 싸움에 이은 엄마까지 등장합니다.
이번엔 또 누굴까? 얘네 엄마?
정답입니다.
엄마 웬일이야?
정말 온 가족이 들리는 진정한 가족 퇴사였습니다.
해나 엄마, 거기 있어?
에? 시, 시발? 아.
하지만 적응력 세계 챔피언 송경은 일 일차 만에 이 헬에 적응해버리죠. 몇 주 뒤
수가 좋아.
예서블 픽처스의 회식 자리.
너 오늘 웬일이냐, 알코올 쓰레기가.
오늘은 재영이 이별한 날이었죠.
헤어졌잖아. 괜찮으세요?
착한 송경이 걱정을 해주는데
아이고, 또 하면 되지. 원래 이 연애라는 게 있잖아. 다 기술이에요, 기술. 그거 알아요?
야, 뭐야 뭐야 자신감 뭐야, 어? 뭘 안 봤는데 저.
누나가 찬물을 끼얹던 중
영수증 필요 없으시죠?
네.
승재에게
저기 언제 시간 되시면 저랑 차 한 잔.
네?
누군가 번호를 딴다.
저, 저, 저요?
와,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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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얘 방금 번호 따였다.
진짜?
설마.
심지어
혹시 방금 나간 테이블 아니에요? 헉, 엄청 매력적이시던데?
초미녀 모태솔로 승재의 기분은 승천할 것만 같았죠. 다음날 사무실의 토크 주제는
승재님 정말 모태솔로예요?
이백 퍼센트
단연코 승재. 그때 마침 그가 들어오고
아무리 취해도 그렇지 어? 어떻게 가방을 내팽개치고 가냐.
진실의 사무실에서 진실 게임이 시작되죠.
뭐야 다들?
이제부터 묻는 말에만 대답합니다. 어제 그 여자 마음에 듭니까?
아, 그, 그 여자분? 아, 그, 그, 어, 그 여자분 우리 가게 단골 손님인데, 어, 그 동네에 사는 사람인가 봐. 어, 어,
혁일이가 오로치마루인데
묻는 말에만 대답합니다. 그 여자분 마음에 듭니까?
네? 어, 어, 괜찮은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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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근데 제 스타일은 아니라서 제 스타일은 뭐랄까.
거짓말을 하자마자 바로 검출해내는 이십일 세기 첨단 기계.
거짓말 하지 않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제가 그렇게 눈이 높은 편은 아닌데 그...
그때 해나가 정곡을 찌른다.
만나기 두렵습니까?
제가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사실 마음에 안 든 것이 아니라 막연한 두려움이었죠.
그 여성분 연락처 달라고.
그런데
버렸는데?
뭐?
쪽지마저 버려버린 자신감 마이너스 오만 팔천 퍼센트 승재좌.
왜 버리냐고 그걸.
아, 내가 가지고 있으면 뭐해. 어차피 연락도 못할 텐데 나는.
야, 용기 없는 게 자랑이냐? 아, 이런 기회가 쉬운 줄 알아? 아무튼 배가 불렀지 아주.
내 배?
정답입니다.
뭐 불러있지 뭐.
아이, 내가 말을 말지.
그렇게 이 불쌍한 중생을 위한 이승재 연애조작단이 결성됩니다.
그분이 단골이라고 그랬으니까 분명히 가게에 다시 올 거란 말이야.
아주 진지한 회의가 이어지고
우리는 이분이 가게에 다시 나타났을 때를 대비해서 회의를 하는 거야.
다시 나타날 거라는 전제하에 모태솔로 승재의 근본 개조 프로젝트에 먼저 들어가려는데 같은 시각 승재 가게에 벌써 그녀가 나타납니다.
한 명이요.
왔어.
출연 소식을 듣자마자
형, 아무것도 하지 말고 기다려.
모든 업무를 때려치고 출동한 조작단.
사장님 늦어서 죄송해요.
지영은 자연스레 알바로 위장하고
어? 어 그래 어.
뭐야, 진짜 매력적이시네.
여기 두 명이요.
해나와 송경은 손님으로 위장하며 이어폰을 낄 것을 요구합니다.
아, 네네. 아, 편하신 자리에 앉으시면 돼요. 네.
그들의 작전은
은근하면서도 잘 들리게 액션!
아바타 작전이었죠. 첫 번째 전략은
언니, 저 사람 보여?
와, 여기 사장님인데 진짜 너무 매력있지 않아?
제삼자의 칭찬.
이제 형 원샷이야.
이어서
일에 열중하는 거죠. 오케이, 액션.
승재는 지영이 큐사인에 맞춰 백종원에 빙의합니다.
와, 저 풍채 미쳤다. 어머머머 어머머.
오케이, 컷.
다음 단계는
형, 이제 들어가.
뭐?
정면 돌파.
아, 가서 뭐라 그래. 네가 알려줘야지.
종이 잃어버려서 연락 못했다고. 처음엔 솔직하게 말해야지. 자, 액션.
아우 씨.
그렇게
안녕하세요. 저
두 번째 만남이 이어지는데
뭐야, 빨리 말해. 종이, 종이부터.
아, 쪽지 버려서 죄, 죄송해요.
아, 맙소사, 종이를 버린 게 아니라.
아, 맙소사 그, 그 버린 게 아니라 그게
제대로 고장나버리고 말죠.
그러니까
그런데
괜찮아요. 그럴 수도 있죠.
마음씨마저 천사입니다.
어제 너무 바빠 보이셔서 혹시 잃어버리셨나 해서 용기 내서 찾아봤어요.
지금까지는 모두가 연애 조작단의 예상대로였죠.
아, 제가 어제 바쁘긴 했죠.
하지만
아니, 주말도 아닌데 희한하게도.
이번엔 자아가 생겨버린 승재.
뭐야, 뭐해? 시키는 것만 말하라니까요.
어제 저희 가게 매출이 얼마나 한지 아세요?
매, 매출이요? 아, 글쎄요. 그건 제가 잘 모르겠고. 저기 혹시
아, 그러지 말고 한번 맞춰보세요. 어, 테이블당 육에서 칠만 원 정도 생각하시고.
지리는 티엠아이에 이어 느끼 콤보로 왜 모쏠인지 증명하기 시작합니다.
자, 슛.
안 되겠다. 켄터키, 지금 빨리 들어가자.
분위기가 최악으로 흐를 것 같자 조커 켄터키를 호출하는데
오케이, 들어간다.
아, 까비. 아쉽지만 틀렸어요. 정확히 팔십육만 칠천오백 원. 멈춰! 아, 오백 원은 요즘 소주가 올라서 사천오백 원.
이 눈뜨고 못 보겠는 모든 이야기를 듣고도
에... 근데 저기 혹시 지금 시간 되시면 잠깐 얘기 좀 나눌 수 있을까요?
그녀는 여전히 그린라이트가 뿜뿜입니다.
저 오늘 널널해요.
저기 혹시
그런데 그때
다이어트 할 생각 없으세요?
가쁜 다이어트 문의를 갈기는 여자.
다, 다이어트요?
네!
그린라이트가 아니라
제가 이 옆에 운동센터 오픈했거든요.
그린 영업이었죠. 그때 지리는 타이밍에 켄터키가 등장하고
이 여자야? 오빠 마음에 쏙 들어온 여자가? 왜 이렇게 찔러?
전도연 뺨치는 메소드 연기로
그래, 이분이라면 오빠를 보내줄 수 있을 것 같아.
파국으로 이끕니다.
잘 가라, 이승재.
저기 두 분 싸우지 마시고 같이 오세요. 같이 오면 오십 퍼센트 할인. <laughs> 아싸, 두 명이다. 일단 쌍비.
그렇게
근육 좀 저기 쪄야겠다. <laughs>
이승재 연애조작단은
대충 뛰다 걸리면 죽는데.
뒤에 이제 버리고 버리고 먹어 버리고 먹어.
기승전 헬스장으로 마무리되죠.
아! 아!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With you, the sun is shining twenty-four seven. 'Cause when we're together, it feels like we're in heaven. If it will get
며칠 뒤 재영의 집, 극진한 진수성찬에 이은
내가 먹은 아침이랑 다른데?
지리는 건강식품까지 세팅되어 있는데 부모님이 이러는
아, 그건 또 뭐야?
아유, 하여튼 환자 때문에 애꿎은 사람들이 고생이네.
이유는 설빈이 코로나에 걸렸기 때문이었죠. 이어서 밥 전달까지
야, 누나! 엄마 밥 먹으래. 줄까? 말까? 주세요 해봐, 주세요.
찐남매 바이브가 물씬 풍깁니다.
주세요 하면 줄게.
죽을래?
이모는 출근 안 해?
이모 코로나 확진이래.
아, 나도 학교 안 가고 싶다. 부럽다.
어허, 코로나 걸리면 얼마나 아픈지 알아?
이모 별로 안 아파 보이는데?
많이 아파 보였죠.
부작용이 심하네. 가자, 빨리 늦겠다.
그렇게 설빈을 제외하고 출근한 둘.
아, 그 어제 검사 받은 거 결과 나왔어요?
아, 그 연락이 아직 안 와가지고 일단 출근했고 제가 오는 대로 말씀드릴게요.
그런데
저 연락 왔는데
신입도 코로나였습니다.
양성이래요.
그렇게
연락드릴게요.
또 한 명의 탈출 인자가 발생하고
예, 예.
두 명이 빠지자 재영의 업무가 세 배로 늘어납니다.
내가 다 뒤집어 썼네.
어쩔 수 없이 야근을 지속하던 중
나도 확 그냥 코로나 걸려버려?
나쁜 생각이 든 재영, 강한 소망을 담아서 송경의 노트북을 진하게 터치합니다.
아이씨, 뭐 하는 거야?
그날 밤
자가격리 시작. 여러분, 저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올게요.
인충이 인턴의 인스타지를 보며
난 너 때문에 야근했다고. 코로나에 걸려도 사람들이 좋아해주고 아주 좋아. 나만 안 좋아해. 나만 야근해.
점점 현타가 오기 시작하고
어, 왔어.
코로나에 걸린 누나의 심부름까지 하던 중
참 건전하시네.
거기서 제일 잘생긴 남자 있지? 그 몸쪽에 폴더 하나 있어. 그거 눌러봐.
아, 진짜 싫다.
집에 누워 모든 걸 해결하는 코로나 환자들이 너무나 부러워지기 시작하죠. 결국
비벼? 존나 비벼!
저지르고 맙니다.
얘 이리로 갔다 저리로 갔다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존나 비벼. 막, 막 비벼. 환상.
하지만 다음날
아, 더 자고 싶은데.
재영은 킹갓 제네럴 슈퍼 면역자였죠.
에, 잠깐만, 잠깐 문 열지 말아봐, 하나.
아, 왜? 할머니가 빨리 나와서 밥 먹으래.
아, 잠깐만. 잠깐만, 그
결국
나 코로나야.
거짓말을 해버리고
삼촌 코로나래.
소문은 엘티이로 퍼집니다.
아휴, 설빈이 격리 끝나니까 이젠 걔까지.
이모, 직원 이모, 뭐야? 삼촌까지 걸리고 그 다음은 헐, 난가?
어허, 까불지 마. 나도 남았거든?
그렇게 본격적인 격리 생활이 시작되는데
오빠, 많이 아파?
가야 될 걸 안 가도
어, 어, 미안해.
해야 될 걸 안 해도
미안하다. 오빠가 오늘은 좀 쉬어야겠다.
아무도 뭐라 하지 않는 파라다이스였죠. 심지어
오예, 아침
밥까지 대령해준다. 그런데 누나가 아팠을 때와는
엄마랑 아빠랑 저녁에 모임이 있잖아. 그거를 셋으로 나눠서 잘 챙겨 먹어. 알았지?
아예 상반된 대접.
어, 뭐 어쩔 수 없지. 엄마 고마워.
게다가
짜잔.
완전 격리를 위한 요강까지 들어온다.
야, 엄마는 코로나 걸리면 미용실 큰일 나잖아. 알지?
아, 그래도 이건 좀. 아, 누나도 그냥 화장실 썼잖아.
거봐. 그러니까 네가 걸렸잖아. 이제부터는 격리를 확실히 해야지. 이러다 다 걸리겠어.
이러다가는 다 죽어.
아주 합당한 논리였죠.
튀지 않게 조준 잘해.
알아서 해.
이어서
아침, 점심, 저녁. 아침 조금만 먹고
극강의 제이의 빙의에 식량을 나누고
저녁을 많이 먹어. 저녁.
그야말로 정말 방 안에서 외부와 완전 격리된 채로 생활하기 시작합니다.
좋됐다.
그날 저녁 승재가 지리는 야식을 가져오고 대환장 파티가 열리죠. 코를 찌르는 맛있는 냄새에
뭐야? 형 뭐 가지고 왔어? 아, 나도 줘.
재영은 슬슬 후회되기 시작합니다.
엄마. 아, 아직도 삼 일이나 남았네. 아, 몰라. 나가고 싶다. 나가고 싶다고.
그때 번뜩이는 아이디어가 생각난 그는 무언가를 주문하죠. 몇 시간 뒤 어. 배달이 도착하고 지리는 파쿠르를 선보이며 개 타는 데 성공합니다. 그가 주문한 것은 바로
우와, 공룡이다!
공룡탈.
야, 너 뭐하냐? 아, 너 미쳤나봐 진짜.
보면 몰라? 자가격리.
집 근처로 드라이브를 나왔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은 가족 시트콤 오래 살고 볼 일 에피소드 일, 이화 육 화의 내용이었고요. 다른 에피소드들을 더 감상하고 싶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과 최종 화면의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작품 이야기를 해보자면 오래 살고 볼 일은 연출 감독과 작가 그리고 편집 감독까지 실제 삼남매가 자체 제작한, 즉 가족들이 만든 진짜 가족 시트콤인데요. 어릴 적 순풍산부인과 등의 가족 시트콤을 보며 하루를 힐링했던 경험과 함께 꿈을 키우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런 시트콤을 제작해보고자 하는 목표와 꿈을 가지고 여기까지 달려온 것이라고 하는데요. 저예산으로 처음 제작한 시트콤 콘텐츠 치고 공감할 만한 요소들도 많고 남녀노소 누구나 편하고 재밌게 볼 수 있는 라이트 시트콤이라고 생각합니다. 신인 배우들 위주의 배우 구성도 인상적이었는데 거기에 더해 에피소드별로 각 한 명의 인물에 집중한 서사 방식을 택한 것이 탁월했던 것 같고요. 또 콘텐츠 제작사로서의 경험을 살려 제작사의 실제 모습을 모티브로 제작했다고 합니다. 유튜브 채널 영스에서 팔 회차까지 무료로 공개되어 있으니 재밌게 보시고 많은 격려와 응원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예전에 정말 이천 년대 대시트콤 전성기 시대에 시트콤을 즐겨봤던 것 같은데요. 어느샌가 감쪽같이 사라진 한국 시트콤이 오살볼과 같은 노력에서부터 나비 효과를 일으켜서 다시 부활하는 날이 오길 바라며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무비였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화면처럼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매주 새 영상이 올라오자마자 접하실 수 있습니다. 강요는 아니고요.
우진아, 내 네가 개가 되라면 내 개가 된다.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어? 내가 이제부터 이우진의 개야.
누구인가? 지금 누가 소리를 내었어?
이 목소리 좋네. 살랑살랑 살랑살랑. 네 복수고 오바나. 네.